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키즈스타일 아키타카입니다. 여러분 황금 연휴 잘 보내셨는지요? 네, 황금 연휴. 네, 황금이란 단어를 들으니까 생각나는 아이템 있죠? 네, 바로 치노 팬츠입니다. 조금 무리가 있나요? 네. 오늘은 치노 팬츠에 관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치노 팬츠는 캐주얼하면서도 포멀한 무드 둘 다 갖춘 활용도 높은 아이템이죠. 그래서 여러분도 평소에 많이 착용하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헤지스에서 출시된 치노 팬츠 중 활용도가 특히 높다고 생각하는 네 가지 핏을 골라서 제가 가지고 있는 옷들과 매치해서 코디 제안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데일리 스타일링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스타일링 가볼 그 전에 헤지스의 잠깐 소개를 드리자면, 헤지스는 국내 브랜드로 브리티시 클래식 스타일을 기반으로 다양한 공간과 시간 속에서 세대와 성별을 어울려 한결같은 우아함과 최고의 품질을 지향하는 글로벌 패션 브랜드라고 합니다. 그런 헤지스의 아이코닉 컬렉션의 치노 팬츠들로 스타일링을 해볼 건데, 아이코닉 컬렉션은 예순한 가지 컬러 팔레트와 일곱 가지 사이즈 스펙으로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헤지스를 대표하는 컬렉션이라고 합니다. 자, 치노 팬츠의 스타일링 가기 전에 간단하게 어, 치노 팬츠의 역사를 좀 어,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천팔백구십팔 년 아메리카 스페인 전쟁에서 승리한 미군이 필리핀 주둔하는 육군용 제복으로 중국에서 대량으로 치노 팬츠를 구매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미국군에 전해지게 됩니다. 통기성 좋고 가벼운 치노는 더운 지역에서 활동하는 병사들에게 적합한 아이템이었던 거죠. 그렇게 군복에서 시작된 치노 팬츠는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패션 아이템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간략하게 치노 팬츠의 역사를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 스타일링을 해볼까 합니다. 자, 가볼까요? 자, 첫 번째는 이 officer fit의 치노 팬츠를 가지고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Officer fit은 여유 있는 핏감으로 밑단까지 일자로 뚝 떨어지는 실루엣입니다. 가장 기본이자 클래식한 실루엣이죠. 치노의 매력인 캐주얼과 포멀 양쪽의 뉘앙스를 가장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은 실루엣인데, 코디의 범위가 넓어서 범용성이 넓은 아이템이죠. 소재는 육십 년대 미군 치노를 베이스로 제작되었다고 하는데, 그 당시 미군복의 originality를 반영한 고밀도 코튼 원단을 사용해서 일반적인 트윌보다 좀 더 굵은 텍스처를 가지고 있고 탄탄한 밀도감과 은은한 광택감이 클래식한 매력이 있는 소재입니다. 완전히 옛날 걸 복각한 치노 팬츠보다는 약간 슬림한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완전 복각에 통 넓은 officer fit이 조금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어, 되게 적당하게 어, 입을 수 있는 그런 어, 실루엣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클래식한 디테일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엉덩이 부분에는 클래식한 라벨이 이렇게 있고요. 허리 안쪽과 이런 주머니 안감에도 이런 그래픽이 들어가 있어서 네, 헤리티지한 감성이 느껴지는 그런 디테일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 치노 팬츠에도 볼 수 있는 이 더블 스티치 사양이 들어가 있어서 내구성을 높여주는 것도 그렇지만 빨면 빨수록 나는 이 파도 같은 주름, 그 puckering도 매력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이런 것도 그 당시 디테일을 고증을 살려서 네, 제작되었고요. 자, 스타일링인데 지금 치노 팬츠와 링거티랑 그리고 반팔 셔츠를 이제 아메카지 느낌으로 착용을 해봤습니다. 제가 지금 어, 거울이 있어가지고 거울 보면서 네, 지금 가끔씩 얘기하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officer fit이 일자로 떨어지는 스트레이트 핏이어가지고 그 아이라인을 생각해서 어, 스타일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아이라인이라는 거는 애기 같은 라인이 아니라 그 알파벳 I라는 건데, 네.
죄송합니다. 네. 아이라인은 영어 알파벳 I처럼 어, 상의와 하의가 일자가 되는 그 코디 방법인데, 그래서 그 세로의 라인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걸 잘 유지하도록 코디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런 식으로 링거티 하나만 입고 있는데 사이즈감이 큰 티셔츠를 매치하는 게 아니라 어, 비교적 딱 맞는 티셔츠를 입어주면 어, 이렇게 아이라인이 예쁘게 세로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입으면 좋을 것 같고, 자켓이나 셔츠 입을 때는 어, 크롭한 기장에 셔츠나 자켓을 매치해주면 상의와 하의에 밸런스 있게 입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바지는 좀 롤업해가지고 시원한 느낌으로 어, 네, 좀 착용을 해봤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팔찌나 액세서리 같은 걸로 포인트를 줘도 네, 멋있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두는 제가 지금 어, 테슬 로퍼를 매치를 했지만 척커부츠나 워크부츠에도 잘 어울리는 바지라서 네, 범용성이 높은 아이템입니다. 이제 롤업하지 않고 착용할 때는 개인적으로는 그 오피서 chino의 그 특유의 일자로 떨어지는 실루엣을 살리기 위해서 기장이 길어가지고 브레이크가 생겨버리는 것보다 닿을 듯 말 듯의 기장감으로 딱 입어주시면 앞에 crease라고 앞주름도 예쁘게 나오고, 예, 개인적으로 저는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전체 톤이 너무 단정해지면 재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밝은 계열의 이런 식으로 상의를 가져와서 입어도 좋고, 상하 모두 너무 정돈된 깔끔한 느낌으로 입으면 회사원 느낌이 돼버릴 수도 있어가지고 살짝 이런 빈티지한 티셔츠나 색이 빠진 아이템을 가지고 매치를 해주면 주말용 코디 뉘앙스로 멋지게 스타일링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네, 잠시만요. 맹글을 두 개 차보니까 소리가 굉장히 나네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데님 자켓을 이제 걸쳐줘도 치노 팬츠랑 데님 자켓의 궁합이 아주 좋아가지고 만약에 치노 팬츠 코디에 고민하시면 이런 궁합으로 하면 실패는 없는 코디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저는 이제 상의가 굉장히 캐주얼하기 때문에 어, 그거를 좀 중화시키기 위해서 이런 드레시한 로퍼를 매치를 해가지고 상의와 하의의 밸런스를 좀 유지를 했고요. 너무 영해지지 않고 조금 더 어, 어른의 아메카지 느낌으로 입을 수 있지 않나 네, 생각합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오피서 핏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가볼까요? 이쪽. 자, 다음은 이 two PLEATS RELAX fit 치노 팬츠를 가지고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이 치노 팬츠는 앞에 플리츠가 있어서 엉덩이 부분이 여유가 있고 어, 그리고 미디가 긴 활동성이 좋은 어, 그런 실루엣입니다. 소재는 방금 전에 오피서 핏 치노 팬츠와 마찬가지로 어, 고밀도 코튼 원단이 사용돼가지고 내구성이 좋고 그리고 터치감도 좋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은은하게 도는 광택감이 매력적인 소재입니다. 그리고 디테일 같은 것도 그 오피서 chino와 마찬가지로 그 엉덩이 부분의 라벨이라든지 허리 안쪽 그리고 어, 주머니 안감에 있는 그래픽이 들어가서 어, 전체적으로 헤리티지한 감성이 역시나 있는 어, 그런 아이템입니다. 저는 이 치노 팬츠를 처음 봤을 때 미군의 치노 팬츠라기보다 유럽의 밀리터리 팬츠가 떠오르더라고요. 왜냐면 플리츠에 있는 치노 팬츠는 프랑스군이나 영국군 뭐 혹은 이태리군 등 유럽 군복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디테일이거든요.
미군의 치노 팬츠는 커스텀품이나 오더 메이드품을 제외하고 예외품을 제외하고 어, 공식적으로 지급된 치노 팬츠에는 턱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 팬츠 처음 봤을 때 그런 인상을 받았습니다. 아, 스타일링은 플리츠 치노 팬츠는 말 그대로 그 플리츠가 들어가 있어서 허리와 엉덩이 부분에 여유가 있어가지고 뭐 알파벳 A라인으로 입으면 예쁘게 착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A라인이라는 거는 알파벳 A처럼 상의가 타이트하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퍼지는 그런 실루엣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제 보더티를 입었지만 보더티만 입었을 때는 조금 이제 여유감이 있거든요, 티셔츠가. 그러다 보니까 A라인이 예쁘게 안 나와가지고 그럴 때는 베스트를 입어주면 베스트가 타이트하게 상의를 잡아주기 때문에 예쁜 A라인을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A라인으로 코디할 때는 이제 베스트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구두는 볼륨감이 있는 부츠나 구두를 신어도 좋고 어, 여름에는 걷어서 스니커즈와 매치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더 티셔츠랑 이런 식으로 프렌치 워크 자켓을 매치를 해가지고 어, 프렌치 감성으로 입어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베스트를 입어가지고 밑에서 이렇게 나오는 이제 센터 라인 있잖아요. 플리츠 라인 있잖아요. 그 선이 아주 어, 예쁘더라고요. 저는 좋아합니다. 자, 그 다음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아까도 얘기했듯이 예쁜 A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적당하게 핏되는 폴로셔츠를 넣어서 그냥 입어봤습니다. 이때 허리 라인을 명확하게 이제 보여줌으로써 플리츠 팬츠가 가지고 있는 특유의 실루엣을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 아, 넥라인은 심심하지 않게 스카프를 눌러주었고 구두는 페니 로퍼를 신어가지고 약간의 아이비 느낌을 가미해봤고 이때 벨트와 구두의 색깔을 맞춰가지고 입으면 통일감 있게 멋있게 예, 착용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아이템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착장은 PLEATS RELAX 쇼츠 핏입니다. 플리츠 디테일 있고 루즈한 실루엣의 치노 쇼츠입니다. 소재와 디테일은 방금 전에 relax fit과 동일해가지고 PLEATS RELAX fit의 반바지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스타일링인데요. 쇼츠는 더운 여름에 굉장히 활용도 높은 아이템인데 자칫하면 되게 영해 보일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약간의 주의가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그런 쇼츠를 멋있게 입으려면 셔츠에 신경 써야 됩니다. 뭐 쇼츠와 셔츠. 네, 저 발음이 비싸긴 한데 바지가 캐주얼한 만큼 깃이 있는 셔츠를 입어주면 상의와 하의의 무드의 밸런스가 잘 유지가 됩니다. 민무늬 셔츠를 입어도 물론 좋지만 어, 시원하면서도 위트 있게 입으려면 어, 체크 무늬가 있거나 밝은 컬러의 셔츠를 입어주면 코디가 확 사는 느낌? 여름에 맞는 그런 코디가 완성된다고 어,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디까지나 팬츠는 셔츠를 돋보이기 위한 그런 베이스 역할을 해주는 거고, 그래서 셔츠에 포인트를 주면 네, 멋있게 코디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반팔 티를 입어도 좋지만 이런 식으로 예, 긴 셔츠를 걷어서 약간 러프하게 신경 쓰는 듯 안 쓰는 듯 그냥 이런 식으로 막 걷어주고 그 액세서리 같은 걸로 포인트 주면 좀 더 어른스럽고 스타일리시한 매력으로 입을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렇게 셔츠만 바꿔봤는데 바다를 연상케 하는 파란색과 매치를 해도 여름에 시원한 느낌으로 코디할 수 있습니다. 아까 전에 셔츠와 마찬가지로 이런 반바지 치노 팬츠랑 그 매치를 할 때는 색깔이나 무늬가 약간 튈 정도의 그 셔츠를 매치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너무 드레시한 소재감의 셔츠를 입어버리면 어, 좀 밸런스가 안 맞을 수도 있으니 비교적 캐주얼한 소재감의 셔츠를 매치하면 네, 궁합이 좋게 밸런스 있게 멋있게 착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거 보시면 셔츠가 한쪽만 넣어져 있는데 결코 제가 실수로 이렇게 입어버린 건 아니고요.
이렇게 셔츠 한쪽만 넣어가지고 벨트를 보여줘도 한 끗 차이 나는 코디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구두는 셔츠의 컬러에 맞춰서 신었고요. 이 팬츠 색깔이 뭐 대부분의 컬러를 잘 받아줘서 되게 하나 있으면 굉장히 활용도 높고 범용성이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은 이 tapered fit입니다. Tapered fit은 밑단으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좁아지는 실루엣인데요. 이 제품은 코튼 원단에 폴리우레탄이 혼방되어 있어서 신축성이 있고 biowashing 처리도 되어 있어서 부드럽고 시원한 터치감의 소재감입니다. 그리고 허리 부분에 밴딩도 있어서 착용감이 편안하고 만약에 갑자기 살이 확 쪄도 걱정이 덜한 그런 바지입니다. 자, 스타일링인데요. Tapered fit의 바지와 코디할 때는 알파벳 그 Y라인을 생각해서 입으면 좋습니다. Y라인 코디는 전체 코디가 영어 알파벳 Y처럼 아래로 좁아질수록 상의에 볼륨이 있고 하의에 내려갈수록 좁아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바지 자체도 tapered fit이다 보니까 Y 실루엣으로 되어 있기도 하고요. 따라서 이런 식으로 자켓을 입어주면 Y 실루엣이 형성돼가지고 밸런스 있게 입을 수 있습니다. 색 조합은 많이 보신 적 있는 조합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네이비와 그린은 가장 기본적이고 안정적인 색 조합이라서 만약에 이 바지를 코디에 고민할 때는 이 색 조합 추천드립니다. 네이비 블레이저에 버튼다운 셔츠 그리고 regimental 타이까지 하면 아이비룩 스타일이 완성되지만 어, 그걸 일부러 엇나가는 식으로 어, 셔츠는 드레스 셔츠 그리고 넥타이 대신에 스카프를 두르고 얼핏 보면 아이비룩 같지만 아, 그렇지 않는 스타일로 코디를 해봤습니다. 아이비룩이 영하고 활동적인 이미지에 비해 좀 더 차분하고 어른스러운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고요. 그리고 tapered 팬츠는 아래로 내려갈수록 좁아지는 바지다 보니까 밑단이 구두에 닿지 않게 브레이크가 생기지 않도록 밑단은 깔끔하게 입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야 핏이 살고 어, 다리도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죠. 여름에 밑단을 살짝 걷어가지고 페이스 삭스를 신고 시원하게 착용해도 멋있게 연출이 가능하고 구두의 색깔은 바지에 맞추거나 자켓 혹은 브라운 계열로 매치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집에 그린 컬러의 옷이 있으시다면 이런 식으로 상의와 하의를 같은 색상으로 매치하는 one color 코디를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one color 코디를 하면 허리에 분리선이 없어지기 때문에 비율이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 그래서 분리선이 없는 게 중요해서 벨트는 착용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원래 코디에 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영해지는데 그 반대로 색이 적어지면 적어질수록 세련되고 어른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치노 팬츠를 활용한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추가로 헤지스에서 일본의 menswear 일러스트레이터로 유명한 오사무씨와 함께 치노 팬츠 스타일링 스티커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이 스티커는 헤지스 매장에서 보실 수 있으니 어, 스타일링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최대한 여러분께 많은 스타일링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스티커에 있는 스타일링을 최대한 겹치지 않게 코디를 생각하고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에 제가 보여드린 네 가지 핏 말고도 어, 더 다른 실루엣들도 있으니까 어, 홈페이지 참고하시고 마음에 드시는 핏을 고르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콘텐츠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장 마음에 드셨던 핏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멋진 치노 팬츠 라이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